병든 자도 고치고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예. 그분이 세상에 오셨어요. 죄인들에게 오셨어요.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잖아요. 부름에 응답해서 여러분이 오늘 새벽에 찬송을 그분에게 올리고 기도를 그분이 하고 그분이 말씀을 듣는 거 아니겠어요? 만약에 부르지 않았다면요, 여기에 얼씬도 못해요. 가까이 할 수 없죠. 그게 하나님 사랑이죠. 예, 하나님 사랑. 여러분을 사랑하는 줄 아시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분을 엄청난 사랑을 베푸셨는데 나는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늘 물어봐야 돼요. 예. 너는 누구냐? 물어보고 계시죠? 매일 체크합니까? 예. 그날 그 주간 주일날 설교 말씀 제목이라도 예, 한 주간 지나가면서 늘 묵상하면서 나는 누군지 늘 점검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인 것처럼 주인 행세를 하면 안 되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의 것, 그리스도인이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를 따라가는 자, 그의 제자예요. 그의 예, 그 팔로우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가 없으면 우리도 길을 잃어버리죠. 그가 없이는 nothing이죠. 그러나 그가 계시면, 내 주인이 되시면 everything. 예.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리 애써도 힘써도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거죠. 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분이 예, 오셔서 세상에서 이제, 이제 뜻을 이제 펼쳐나가는데 먼저 세례를 받고 이제 세례 요한이 세례 주고 이제 감옥에 들어가고 이제 모든 사역을 예수님을 옮겨 드리는, 넘겨주는 거죠. 구약의 모든 그 율법 아래에 있던 자들이 그 모든 것을 복음 되시는 예수님에게로 넘어가는 거죠. 구약의 많은 약속들이 이제 예수님에게로 인계되어 가지고 예수님이 그 약속을 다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최후에 이루는 약속은 십자가를 지는 약속을 이루죠. 그 십자가를 지고 이루는 결과가 뭡니까? 다 이루었다. 우리 죄를 다 십자가에서 도말하셨다. 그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오신 그분이 생명을 주신 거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십사 절 이제 잠깐 보다가 마쳤는데 십사 절 십오 절 이럽니다. 요한이 잡힌 후, 그렇죠? 세례 요한이 이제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해요. 그 전에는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었죠. 회개해라. 천국에 가까웠다. 예수님이죠. 가까이 오셨다. 회개하라 했죠. 예수님이 이제 그 바톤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뭐하라? 뭐 했죠? 전파하라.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하늘나라를 선포하신 거예요. 여러분, 뭘 선포했다 하면 여러분이 기쁠까요? <laughs> 세상 나라 복음? 세상 복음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기뻐하겠어요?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는데 여러분 왜 그렇게 시트로만 계세요? 기분 나빠요? <laughs> 하나님 나라가 와서 선포가 되는데 아, 박수치고 할렐루야 해야죠. 하늘나라. 만약에 하늘나라가 임하지 않으면, 그분이 안 오셨으면요, 우리는 영원히 죄, 죄와 사망으로, 예, 멸망으로 지옥으로 떨어질 뻔했는데 그분이 오신 거죠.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비로소 선포했다. 그전에는 예, 준비하고 그전에는 때가 안 차면요 하지 않아요. 때가 참에 그가 오셨고 여인의 몸에, 몸을 통해서 오셨고 때가 참에 이제 공생애가 시작되는 거죠. 하늘나라가 선포가 되는 거죠. 모든 일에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 때가 있어요. 하나님 때를 따라서 하나님 일하시거든요. 그건 하나님 시간을 말이죠. 내 시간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시간대로. 그래서 내 시간에 하나님 묵클하지 말고 하나님 시간에 여러분을 적용시키면은 하나님 뜻에 합할 수가 있죠. 십오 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예수님도 회개하라. 이만큼 회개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출발은 회개부터 시작합니다. 왜 회개가 필요합니까? 모든 사람 죄인이니까. 죄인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회개인 줄 아시고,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 가운데. 예수님도 회개하라. 복음이 왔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베드로 설교도 회개하라.
것 같다. 이 회개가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회개를 좋아해요, 싫어해요? 예, 회개하려면 시트로매지. 기분 나빠지. 왜냐하면 자기 죄를 숨기고 싶어가지고. 내가 무슨 죄를 짓는데, 죄가 가득 차 있는데 죄를 숨겨가지고 죄 아닌 것처럼 자기는 괜찮은 사람처럼 생각하는데, 여러분 더러워요. 예, 죄로 아주 꽉 차 있는데 뭐 숨겨봐야 그게 뭐 하나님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그 끝에 포장을 보지 않고 안에 내용을 본다는 거죠. 예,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예, 하나님 맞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마음문을 확 열고 나는 이런 죄가 있습니다 하고 내놓으면 예수님이 그 죄를 처리해 주러 오셨잖아요. 죄인을 찾아오셨잖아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근데 자꾸 사람이 숨겨요. 자기가. 자꾸 주님을 멀리하려고 그래요. 주님이 불러러 오시면 예, 회개하라면 예, 순종이 필요한데 계속해서 불순종하며 살다가 보니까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예, 순종해야 될 때 불순종하고 불순종해야 될 마귀의 말에는 순종하고 거꾸로 사는 거죠. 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래놓고요, 선포를 하면 먼저 예수님 뭐 했죠? 선포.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다는 거죠. 따라합시다. 선포하신 예수님. 두 번째는요, 부르시는 예수님 나와요. 누구를 불렀죠? 죄인을 불러서 제자를 삼는 예수님이죠. 예. 자, 십육 절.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걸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어부 두 사람 소개됩니다. 누구죠? 시몬과 안드레, 그 형제 안드레입니다. 형제가 아닙니다. 시몬은 베드로를 말하죠. 베드로와 안드레. 어디서? 갈릴리 해변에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다가 시몬, 베드로, 안드레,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어부 같아요. 어부와 그물을 던졌습니다. 고기 잡으러 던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Follow me, 나를 따라오라. 갑자기 지나가던 사람이 Follow me 한다는 거죠. 그런데요, 왜 따라오라는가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네가 지금 고기를 잡고 있지만, 고기를 잡을 그물을 내리고 있지만은 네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니까 나를 따라오라 하니까 곧 십팔 절 시작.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와, 이 가능합니까? 평생 고기 잡아먹고 살았는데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했다니까 곧 따라갔어요. 따라갈 수 있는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였죠. 아, 인간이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생각이 어떻게 그렇게 미치겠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따라갈 수 없는 상황에서 따라갔습니다. 또 조금 지나서 또 가니까 또 두 사람을 만납니다. 십구 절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누구죠? 야고보와 그 형제 누구죠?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그물을 깁는데 그물을 수리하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 시몬과 안드레는 뭐 하고 있었어요? 그물을 던지는 일. 이 사람들은 그물을 깁는 일을 했대요. 그물을 수리하는 가운데 있는데 그들에게 또 부르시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라. 그러니까 그 말에 이 사람들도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을, 그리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가능합니까, 여러분? 이 가능하냐고. 여러분에게 네 가진 것 다 버려두고 날 따라오라면 따라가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도 따라온 게 은혜죠. 아무도, 죄인이 아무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죄인에게 은혜를 내리니까 아버지도 배, 그들에게 재산 이런 배입니다. 배가 없으면 고기를 못 잡잖아요. 고기 잡아먹고 사는데 배가 중요한 재산 일 호 아닙니까? 배를 버리고 아버지를 버리고 그리고 품꾼을 같이 일하는 사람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은혜를 안 받으면요, 주일 할 수도 없고 주님을 따라갈 수 없고 예배도 할 수 없고 말이죠. 상상도 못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부어져야 돼요.
자, 하늘나라를 선포하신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서 제자를 삼으신 예수님이 소개됐습니다. 그리고 가르치시는 예수님, 하늘나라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이 이제 소개됩니다. 이십일 절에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어디에 들어갔나? 가버나움. 갈릴리 해변에서 두 제자 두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왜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갔습니까? 회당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에게 할 일이 있다는 거죠. 무슨 일? 가르치는 일. 그래서 예수님은 복음을 선포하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사람을 가르치시고 사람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이 예수님의 이 땅에서 사역입니다. 그 사역이 여러분과 저의 사역이요, 교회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무슨 일을 하고 있죠? 하늘을 선포도 안 하고 예수님 따라가지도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안 받고 또 치유 그리고 귀신 쫓음 이런 게 없이 다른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그 일은 졸업하고 주님을 따라가면서 주의 하신 일을 그때 일을 지금 해야 되는데 교회가 변질됐어요. 다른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아무런 부담도 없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내려놔야 됩니다. 네 배를 두고 날 따라오라. 네 아비를 두고 나를 따라오라. 네 재산을 두고 나를 따라오라는데 포기를 못해요. 옛날 하던 일을 그대로 하면서 종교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건 주님 따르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종교생활이에요. 이 금년에 그 일들이 좀 해결되고 온전히 주님만 따라가는 교회가 되고 가정이 되기를 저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굶어 죽는데요. 여러분, 생명을 주시는 분이 굶어 죽이겠어요? 예. 여러분, 그걸 안 따르고 자기가 막 열심히 해가지고 건강해가지고 뭐 많은 걸 가져가지고 영원히 삽니까? 못 가져갑니다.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게 나를 구원하지 못해요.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해요. 그러나 그 따르, 그거 다 버리고 주님 따라간 자는 영생, 영생을 선물받고 천국에서 아버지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그게 영생 복락이죠. 여러분, 다시 봅니다. 이십일 절 가버나움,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뭐했죠? 가르치심에. 따라합시다. 가르치시는 예수님. 이십이 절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아, 그 가르침은요 일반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 달랐습니다. 놀랐습니다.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을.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받았는데 그 가르침하고 달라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시죠? 예, 하나님이 사람 되셔 오셔서 하늘나라를 가르치니까 뭐 다를 수밖에 없죠. 세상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의 말씀을 배우니까 그 말씀 속에는 생명이 있고 빛이 비추니까요. 달랐죠. 같지 않아요. 가르침을 끝내지 않고 또 귀신을 쫓아냅니다. 축사하지요. 축사사역, 축기사역. 이십삼 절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뭐라고 소리질렀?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소리질렀습니까? 이십사 절 시작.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맞는 말 했어요? 틀린 말 했어요? 왜 맞는 말 하죠? 귀신은, 마귀는 거짓말쟁인데 아무리 귀신이, 마귀가, 사탄이 거짓말을 잘해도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말 할 수 없죠. 아담에게는 거짓말 해가지고 속이 먹었는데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 앞에는 거짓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알아봤어요. 근데 우리가요, 예수 믿는다면서 하나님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귀신은 귀신같이 알았죠. 참 귀신보다 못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laughs> 귀신을 제압해야 되는데 귀신을 몰라가지고 역시 예수님 따라 나온 사람들이 또 귀신 따라갔다가 또 예수님 따라갔다 이랬다 저랬다 하루에도 열두 겁을 더 하고 참 사람이 말해 이렇게 간사해요. 그래서 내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요. 늘 내가 누군지 알면요, 예수님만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죠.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맞죠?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죠. 근데 예수님은 거기 그, 그 정, 그 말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하는 일이 방해가 될 것 같고, 그리고 귀신의 증거를 받기를 원하지 않고 믿는 자의 증거를 받기를 원하고 성령의 증거를 받기 원하기 때문에 귀신을 향해서 잠잠하라! 뭐 귀신아, 떠들지 마라. 니는 그렇게 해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가 아니냐. 너에게 나 넘어질 자가 아니다. 귀신을 잠잠게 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했죠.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을 쫓아냈죠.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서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뇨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에게 명한즉 귀신이 순종하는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요, 귀신보다 못해요. 귀신도 잠잠하라 하고 떠들지 마라 하니까 순종했습니다. 예. 그렇거늘 하물며 예수님의 제자인 그리스도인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되겠어요? 귀신도 아는데, 귀신도 아는데 우리가 예수님 몰라서 되겠느냐고. 참 우리가 보면요, 정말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기다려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를 부르시고 네 마음 문 좀 열어둬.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주인 되겠다니까. 안 돼요, 주님. 내가 주인인데요. 손대지 마세요. 내 재산에, 내 마음에. 거절할 때 말이에요. 얼마나 미련한 짓입니까? 그래도 여전히 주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오늘 새벽에도 말씀으로 녹화하는데 여러분 마음을 열었습니까? 아직까지 닫고 있어요. 활짝 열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못 지킵니다. 그분에게 내드리세요. 그분은 여러분이 아무리 애써서 힘써 지킨다 한들 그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서